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마 우리 여러분들의 관심사가 큰 것들이라 친근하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마카롱 꼬끄와 머랭 쿠키의 조합. 절대 녹지 않고 손에도 묻어나지 않으며 오랫동안 보관도 가능한 마카롱 머랭 쿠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이게 여러 가지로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차근차근 함께 만들어 보시죠. 그럼 오늘도 아이디어 통통 쿠킹 시작! 슉! 오늘의 재료! 먼저 마카롱 쉘 또는 꼬끄라고도 부르죠. 그리고 이탈리안 머랭 재료입니다. 흰자와 물, 설탕, 그리고 바닐라 extract는 생략 가능하지만 넣으면 더 맛있으니까 넣는 게 좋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 마카롱을 만들고 나면 꼬끄가 항상 많이 남아요. 짝이 안 맞는 애들이라든지 모양이 이상하다든지. 보통은 그걸 일일이 쪼사갖고 구워서 후레이크로 판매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구워서 초콜릿을 코팅한 다음에 그걸 마카롱 쿠키로 내놓거든요. 근데 오늘 알려드리는 것은 남는 마카롱 꼬끄를 더 새롭고 가치있게 활용함으로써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마카롱 꼬끄를 오늘 만드는 게 아니라 구워진 꼬끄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보통은 그 크래커에다가 이제 이렇게 뭐 샌드를 하는 형식이라든지 또 프레첼에 이렇게 머랭을 짜서 이렇게 얹는 어, 그렇게 해서 굽는 거를 정말 많이 봤는데, 이렇게 온전한 그 마카롱 형태로 그 하나로 굽는 거는 제가 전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제 저녁 먹다가 갑자기 번뜩 떠오른 이 아이디어에 굉장히 감탄했는데 <laughs> 저만 그런 건가요? 핸드믹서 또는 스탠드 믹서. 제가 저중력 쿠키 만든다고 지금 어깨 내구도가 다 떨어져서 스탠드 믹서 사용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원형 깍지. 보통 뚱카롱 깍지로 유명하죠. 저희도 이제 스윗드림이나 구름소다 크림 짤 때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원형 깍지 필요하고 짤주머니도 필요합니다. 주거, 냄비. 그럼 시작! 자, 왜 이렇게 지겹도록 뭐 이탈리안 머랭만 만드냐? 왜냐면 <laughs> 제가 미리 만들어 봤는데 이탈리안 머랭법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따 뒤에 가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어, 제가 어저께 만들어 온 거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먼저 냄비에 물과 설탕을 함께 넣습니다. 그냥 계량할 때부터 냄비에 설탕이랑 물을 같이 계량하면 되겠죠? 그리고 흰자는 거품을 올려야 되니까 믹싱볼에 넣고요. 시럽과 거품을 동시에 흰자 거품이 맥주 거품처럼 되면 설탕 삼분의 일을 넣고 좀 더 뭉실한 거품이 되면 또 설탕 반을 넣어요.
전체적으로 하얀 거품이 되면 마지막 설탕 넣습니다. 백십팔 도가 되면 불을 끄고 믹서 속도를 올린 뒤 시럽을 쫄쫄쫄 넣습니다. 시럽을 다 넣자마자 바로 고속으로 올려서 일 분 이상은 탄탄하게 쳐주세요. 힘있는 머랭이 완성되는 결정적 과정이라 정말 중요해요. 고속으로 충분히. 이제 중속으로 이 분 이상, 저속으로 일 분 이상 기포 정리합니다. 사람마다 힘도 다르고 생각하는 기준이 다 달라요. 제가 말한 시간은 지키면서 내가 생각해도 튼튼하다 싶을 때까지 충분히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속으로 마무리되는 동안 마카롱 꼬끄를 나열합니다. 저는 한 번 더 구워 바삭한 꼬끄를 사용하지만 그냥 말랑한 꼬끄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평소 남은 마카롱 꼬끄들을 밀폐 용기에 넣어 냉동 보관을 하고 사용하기 한두 시간 전에 실온에 통째로 꺼내 해동한 뒤 사용하세요. 보기만 해도 쫀쫀하고 단단해 보이죠? 주걱으로 한두 번 부드럽게 풀어준 뒤 짤주머니에 넣습니다. 이 과정 또한 정말 중요한데요. 짤주머니에 담은 머랭은 탈탈 털어 깍지 입구로 보낸 뒤 스크래퍼를 사용해 정리합니다. 깍지와 꼬끄의 간격을 두고 일정한 힘을 주고 천천히 짜주세요. 예쁜 물방울 모양 또는 귀여운 도토리 모양처럼 짜면 되는데요. 양 또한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짜면 굽고 나서 모양이 이쁘지가 않아요. 머랭이 닿은 꼬끄의 면적을 유심히 봐주세요. 설령 잘 못 짰다고 해도 걷어내고 다시 짜면 되니까 차근차근 해보세요.
샌드할 때도 머랭이 꼬끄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덜 닫은 것처럼 해서 샌드합니다. 구울 때 머랭이 옆으로 부풀기 때문이에요. 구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세 시간 굽습니다. 머랭 쿠키의 다양한 문제점으로 속상하실 분들을 위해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제가 정리해 둘 테니 읽어보시고 꼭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짜잔! 마카롱 머랭 쿠키 완성! 우! 알록달록하니까 진짜 필링이 샌드된 macarons 같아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만지면 손에도 묻지도 않고 뽀독뽀독한 게 참 재밌고 신기해요. 아, 이거를 진짜 만우절 컨텐츠로 했으면 딱인데 딱 지금 생각난 게 너무 아쉬울 따름이에요. 왜? 괜찮아? 응, 괜찮지? 응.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음, 굉장히 고소하고 달콤합니다. 특히 식감은 굉장히 강력한데 입에 넣자마자 꼬끄의 고소한 맛을 느낌과 동시에 머랭은 사르륵 녹아서 그 달콤한 여운을 남기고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laughs> 이건 제가 전날 연습한다고 좀 만들어 본 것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때는 욕심을 너무 많이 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보이시죠? <laughs> 지금 여기 와장창 다 터진 거 보이시죠? 우리 여러분들도 이거 만드실 때는 이렇게 너무 많이 채우시면 저처럼 터질 수 있으니까 주의를 <laughs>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에서 프렌치랑 비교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프렌치로 만든 거고 이게 이탈리안인데 질감이나 구움색 정도 차이가 완전히 확실히 나죠. 그러니까 이탈리안은 되게 유리알처럼 매끈매끈한데 프렌치는 좀 구움색도 나고 좀 표면이 이렇게 말끔한 게 아니라 조금 거친 편이죠.
음, 맛이라든지 식감은 전혀 나쁜 편은 아닌데 이게 프렌치가 소복소복해서 가루가 좀 많이 날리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워졌을 때의 모습이라든지 좀 먹었을 때 가루가 날린 것들을 생각을 하면 저는 이탈리안 머랭 쿠키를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스위스 같은 경우는 머랭 쿠키로 만들면 이렇게 파사삭이나 아삭바삭 이런 식감이 아니라 오독하고 이렇게 딱 부러지는 타입이라서 좀 뭐랄까 식감 같은 것도 그렇고 맛도 좀 다른 거에 대해서 이렇게 구수한 맛이 좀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위스는 좀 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도 만드실 분들은 만들어 보세요. 마카롱과 머랭쿠키의 조합, 어찌 보면 정말 뻔한 조합이면서 누구나도 한 번쯤은 생각할 수도 있을 조합인데 저는 수년간 마카롱을 만들면서 이 조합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마카롱과 머랭쿠키는 정말 매일같이 만드는 것인데도 말이죠. 어쩌면 이 아이디어라는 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주변, 우리가 쉽게 접하는 것들에 다 힌트가 있는 게 아닐까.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도 조금만 생각의 방식을 전환한다면 무궁무진한 아이디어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많은 걸 보고 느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떠한 형식의 딱 틀에 갇히는 게 아니라 모든 것에, 음, 모든 것에 열린 생각으로 궁금증을 던져보는 그런 연습부터 해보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저는 이게 정말 너무 뭐랄까 오랜만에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저의 아이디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곧 우리 여러분들도 이걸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제가 빨리빨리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우리 여러분들도 집에 남는 꼬끄들이 많다면 꼭 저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선물하기도 너무 좋아요. 보냉 포장, 뭐 어떻게 포장하고 크림 안 묻게 하고 녹고 뭐하고 그런 거 다 걱정 안 해도 돼요. 음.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만들어본 마카롱 머랭쿠키. 아, 근데 이거 이런 마카롱 머랭쿠키가 아니라 다른 거였으면 좋겠는데 생각이 안 나요. 음. 아무튼 음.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아리키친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구독도 꼭 부탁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